시편 칠십오 편 지휘자를 위하여 알 타시헷에 맞춘 노래 아삽의 시. 우리가 주를 찬양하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찬양하니 또 주의 이름이 가까이 있음이라. 그들이 주의 놀라운 일들을 선포하나이다. 이는 내가 때를 잡아서 올바르게 심판할 것이라. 땅과 거기에 사는 모든 자들이 흔들릴 것이나 내가 그 기둥들을 바르게 세울 것이라. 셀라. 내가 얼빠진 자들에게는 너희는 어리석게 행하지 말라고 하며 또 사악한 자들에게는 너희 뿔을 들지 말라고 말하였나이다. 너희는 너희 뿔을 하늘로 들지 마라. 너희는 곧은 목으로 교만히 말하지 마라. 이는 높이는 것은 동쪽에서도 아니고 서쪽에서도 아니고 광야에서도 아니기 때문이다. 이는 하나님이 재판하시는 분이시니 그분이 이 사람을 낮추시며 또 저 사람을 높이시기 때문이다. 이는 잔은 여호와의 손에 있어서 또 포도주는 발효되고 섞은 것이 가득하다. 또 그분이 그 잔에서 따르시니 참으로 세상의 모든 사악한 자들은 그 찢기까지 빨아 마셔야 한다. 그러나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노래하고 또 사악한 자들의 모든 뿔들을 자를 것이라. 의인의 뿔들은 높아질 것이라.